박찬대 의원도 그날 나쁘지는 않은데 그 당일의 운은 정청래 의원이 좀 유리합니다. 7월에 운세 그 선거운동 한 월도 7월 달도 정청래 의원한테 약간 더 유리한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일단 좀 박빙으로 보이긴 해요. 그래서 테리우스 일로 와봐. 우리 강아지 테리우스한테 타로를 뽑아보려고 하려고 하는데 일로 와봐. 어찌 자 뽑아봐. 정청래 의원 뽑아봐. 자, 정청래. 자, 첫 번째 걸렸어요. 정청래가 그냥. 자, 이게 정청래입니다. 별로 안 좋게 나왔네. 박찬대 의원이 좋게 나왔어요. 박찬대 의원이 되려나? <laughs> 박빙으로? 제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박찬대. 박찬대 의원이 좋게 나왔는데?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게 정청래. 안 좋게 나왔어. 지금 여론조사하고는 좀 다르게 나왔거든요. 사실 사주상은 둘 다 거의 박빙이어서 될 확률이 둘 다 높은데 그래서 타로를 뽑아본 건데 지금 정청래 의원 카드는 안 좋은 카드가 나왔거든요. 둘 다. 강아지가 한번 뽑은 거랑 제가 한번 뽑은 거랑 박찬대 의원인데 이거는 되게 좋게 둘 다 나왔습니다. 강아지랑 저랑 뽑았을 때 둘 다 완전히 좋은 카드가 아주 확연하게 둘이 이렇게 반대로 나왔어요. 진짜 매우 박빙이거나 박찬대 의원이 어떤 뭔가 변수가 생긴 것 같은데? 지금 오셨으니까 잘 됐어요. 두 분이 오셨으니까 좋습니다. 작가님하고 동글동글님하고 당 대표의 운이 달려있습니다. 이렇게 5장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채팅에 1, 2, 3, 4, 5번을 쳐주세요. 박찬대 2번, 네. 동글동글님의 손에 박찬대 의원 2번입니다. 자, 그럼 두 분 다 박찬대 2번이요. 그 다음에 정청래 의원 4번. 자, 그럼 끝에서 두 번째 거. 자, 그대로 보여드리는 대로 한 거 지금. 자, 보여드릴게요. 박찬대. 이게 정청래. 여러분들이 본 겁니다. 뭐가 더 좋아 보이나요? 작가님이 정답입니다. 횃불 들고 정말 그 모양대로 횃불 들고 나를 따르라 하고서 이게 그 앞에 리더십을 발휘해서 나를 따르시오 이렇게 횃불 들고 나 따라오세요. 그런 거 리더예요, 리더. 이게 훨씬 좋은 거고요. 그 다음에 하나 나머지 정청래 의원 뽑은 거는 음흉한 카드예요. 이렇게 겉모습하고 속마음하고 다른 카드, 가면 쓰고 있는 카드, politics라는 제목도 있어요. 정치인 카드 이라고 하거든요. 딱 정치인 politics 이런 카드가 여기 글씨 써있는데 나왔네. 근데 이게 정청래 의원이 이거고 지금 압도적으로 박찬대 의원이 좋게 나왔어요. <laughs> 지금 아까 저랑 강아지, 그다음에 저, 여러분 두 분 네 사람, 사람 아니 세 명의 사람 강아지 한 마리가 뽑았을 때 아니 박찬대 의원이 압도적으로 4대 빵으로 좋게 나왔습니다. 그럼 이거 확실히 유의미한 거거든요. 여러 번 여러 명 뽑았을 때 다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압도적으로 확실히 박찬대 의원이 실제로는 좋은 기운을 지금 뭔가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.